자, 허리가 언니들 밴딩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언니들. 이 집 바지의 포인트는 요거야. 허리 밴딩이 요렇게. 요렇게 편해, 우리 언니들. 나 청바지 정말 입고 싶었는데 진짜 편안한 바지 입고 싶다 하는 언니들 있잖아. 이 거래처 거 청바지는 진짜 강추해요, 언니들. 저랑 정말 오래된 거래처고 언니가 항상 신상을 먼저 내려주고 바지가 너무너무 이뻐, 언니들. 자, 요 앞에 여기에도 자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언니들. 자, 뒤태도 자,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 언니들. 자, 요거 로에 청바지 요거. 자, 이렇게 블랙 진청 워싱 빠진 거를 일단 봐주세요, 언니들. 자, 이렇게 얼마나 날씬핏으로 떨어지면서 다리도 길어 보이는지 몰라. 진짜 강추하는 청바지예요, 언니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M, large, X-large 이렇게 있어, 언니들. 자, M 사이즈는 566, 라지는 6677, X라지는 7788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들. 그리고 이 집 바지는 입으면 입을수록 내 몸하고 같이 맞춰지면서 사이즈가 너무너무 편하게 변하니까 언니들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언니들. 자, 요거 언니들 5.2에 진행하고 있어요, 언니들. 자, 요거 하실 언니들은 요거 캡처하시면 됩니다. 다리 길어 보이면서 엉덩이도 이뻐 보이면서 그런 거 좋아하는 언니들은 자, 이거 진짜 강추야. 왜냐면은 요 포켓도 언니들 살짝 힙선 위쪽으로 돼 있어갖고 힙이 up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언니들. 자, 이렇게 블랙 청 이렇게 있습니다.